자, 12. 원의 방정식 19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과 원의 두 교점을 AB라 할 때 선분 AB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봤더니 얘는 뭡니까? 확정된 그래프. 얘는 XY 이외의 문자 K가 사용됐다는 건 미확정된 그래프예요. 확정된 그래프와 미확정된 그래프가 나오면 어떻게 문제를 푼다? 확정된 그래프부터 그려놓은 후에 미확정된 그래프를 조금씩 이동시켜 가면서 문제의 요구사항에 맞는 중요한 그림을 찾는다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확정된 그래프부터 그릴 겁니다. 원의 방정식이죠. 얘는 중심이 몇 콤마 몇입니까? 1,2. 반지름의 길이는 몇이다? 3인 요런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다. X축, Y축 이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1,2, 예, 중심이 여기에 이렇게 오네요. 반지름의 길이는 3이니까 요 정도를 지나고 1, 2, 3 요 정도 점을 지나고 1, 2, 3 해서 요 정도 점을 지나는 뭐 요렇게 생긴 요런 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확정된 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미확정된 그래프를 그릴 텐데 미확정된 그래프는 대부분 직선이 나오며 직선이 나올 때는 기울기 혹은 정점을 반드시 주게 돼 있다요. 얘는 기울기를 주고 있습니까? 정점을 주고 있습니까? 정점을 주고 있죠. 기울기는 K, 몰라요 뭔지. 근데 정점은 예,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 몇 콤마 몇이다? 0,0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선분 AB 길이의 최소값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 예를 들어서 원의 중심을 지나면 어때? 와, 얘는 가장 큰 현의 길이가 될 거예요. 왜? 원의 지름이니까. 그죠? 원을 지나는 어차피 두 교점 AB를 연결하면 현인데 지름인 현이기 때문에 얘는 가장 긴 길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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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현의 길이가 가장 긴 길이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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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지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요 경우에는요. 어느 점에서 가장 짧은 길이가 되냐? 그림을 그려서 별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에요. 원의 중심이 있어요. 여기에 어떤 한 점이 있어요. 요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만들어내는 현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경우는 바로 어떤 경우냐? 요렇게 선을 내렸을 때 그리고 현을 그었을 때 얘가 수선의 발이 되는 90도가 되는 바로 요 길이가 가장 짧은 현의 길이 AB가 되겠습니다. 오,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되면 조금 더 길어진다는 말씀이십니까? 예, 요러면 조금 더 길어져요. 선생님, 그러면 더 이렇게 가면은 이거 더 길어진다는 얘기입니까? 예, 얘는 조금 더 길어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무슨 얘기다? 요 길이보단 요 길이가 짧고 이 길이보단 요 길이가 짧고 사실 제일 긴 길이는 이런 길이가 되겠죠. 예, 원의 지름인 요 길이가 가장 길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갔을 때도 어떻습니까? 똑같죠? 길이는 예, 여전히 길구나, 여전히 길구나. 그래서 제일 짧은 길이를 찾아내면 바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수선의 발을 연결했을 때 생기는 요 길이가 가장 짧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오, 선생님 왜 그런데요? 자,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요걸 고정시켜서요. 삼각형을 만들면 얘는 직각삼각형의 요 변이 되겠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요. 요 길이를 얘를 잡아요. 얘를 잡아요. 얘를 잡아요. 얘는 못 잡지. 180도니까 요렇게 잡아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사이에 이루는 각이 커지죠. 삼각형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다? 제일 작은 각일 때 이 길이가 제일 짧아요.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대변의 길이도 커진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 상태에선 얘가 가장 짧은 각이 되기 때문이에요. 점점 커지면 어떻게 된다? 길이가 점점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다시 한번 최종 정리해드리자면 원이 있다, 원의 중심이 있고 여기 어떤 점이 있다. 요 점을 지나는 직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현의 길이가 가장 짧은 길이는 뭐가 될까라고 물으면 무조건 원의 중심과 연결을 하고 90도가 되게끔 만들었을 때 바로 요 현의 길이 AB가 다른 어떤 길이보다도 짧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길이보다도 짧다. 왜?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이 부채꼴이요. 가장 짧지. 이렇게 만들어지면 어떻게 돼? 부채꼴이 점점 더 이제 좀 뭐라, 부채꼴? 아, 활꼴. 예, 활꼴이 얍삽한 활꼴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어때요? 깊이가 좀 더 깊게 쑥 패이고 심지어는 이렇게 지나버리면 와, 활꼴이 이렇게 반원이 돼버리죠? 당연히 요때 이 길이, 이 길이, 요 길이 봤을 때 원에서는 어떤 길이가 짧다? 깊이가 얕은 활꼴일수록 점점 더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단 짧고 요 길이는 요 길이보단 짧고 요런 얘기 할 수 있을 거예요. 얕은 활꼴이 나오는 바로 요 상황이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선분 AB 길이의 최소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떤 상황이다? 원의 중심과 연결하고 얘가 수선의 발이 되게끔 연결하는 요 선 AB가 바로 현의 길이 AB의 최소값이 되겠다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뭐라고 가르쳤습니까? 현의 길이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푼다? 직각삼각형을 그린 후 피타고라스 정리. 그래서 나는요, 직각삼각형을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거예요. 원의 중심은 1,2, 0,0. 그러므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몇 나오겠다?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해서 루트 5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몇 되겠습니까? 3 됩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는 몇이 되겠습니까? 2가 나오겠죠. 자, 그런데 현의 길이에서는요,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 양옆으로 생기는 삼각형은 똑같은 삼각형이죠? 그러므로 요만큼의 길이가 2면 요만큼의 길이도 몇이 되겠다? 2가 되겠다. 그러므로 현 AB 사이의 길이의 최소값은 몇이다? 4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십시오.